장관님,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과학 분야 대표 공약 혹시 뭔지 기억하십니까?
네.
별로 공약이 많지도 않으셨는데 기억 못 하시나요?
아, 그 대표 공약이라고 여러 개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예, 과학기술에 대해서
뭐 하나라도 말씀해 보십시오.
제가
하나도 기억이 안 나시나요?
아닙니다.
국정운영 철학을 공유하시는 분이 국무회의에 참석하라고 하시는 분을 모시고 있는 장관께서 대표 공약 하나도 모르십니까?
예, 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나마 제가 보기엔 민간합동 대통령 직속 과학기술위원회 설립이었습니다.
아, 예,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예.
기억도 기억은 하시죠?
아닙니다. 당연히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위원회 설립에 대해서 대통령께 보고하셨습니까?
예. 지금 예, 추진 중에 있습니다. 예.
보고 아직 안 하셨고요.
그거를 이제 보고,
지금 과기부 산하기관 정부위원회 28개 있습니다. 그중에 11개 폐지하고 3개 소속 하향하는 것 지금 대통령께 보고하셨죠?
예, 예, 예.
3개 위원회. 그러면 이제 하나 신설되는 건 보고하시는 거네요? 건의 드리시는 거네요?
예, 그 부분도 지금 이제, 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보면은 행안부에서 보고했던 30%보다 과기부가 정말 많은 수의 위원회를 축소하거나 정리합니다. 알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은 4차 산업위원회 폐지하시죠?
예, 8월, 네.
국가핵융합위원회 폐지하시죠? 여성과학기술인 육성위원회 폐지하십니다. 한국연구재단 PM 외부평가위원회 폐지하십니다. 맞습니까?
예, 그 내부에서 저 하나하나를 제가,
국가지식재산위원회는 소속 하향하시네요. 정말 저는 하나하나 4차 산업혁명, 여성과학기술인, 핵융합위원회, 지식재산위원회, 제가 보기에는 하나하나 다 중요하고 필요한 위원회라고 생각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러한 그 부분은 정말 검토를 하고, 그러니까 무조건 뭐 이렇게 폐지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거기에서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구조화한다고 해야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어디 뭐 다른 데 떼었다 붙였다 뭐 여가부처럼 하실 것 같은데요.
예, 예, 같이 하고 유사한 부분 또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거버넌스를 하는 이유가 결국 관계 분야의 전문가나 관계 업계 관계자나 종사자분들이 참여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위원회의 취지 아닙니까? 거버넌스의 원취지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쪽에서 위원들도 저희들이 다 이제 해서 예, 위원들의 의견을 들을 수 있도록 예, 장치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충분히 고려해서 다음에 이제 폐지되거나 소속 하향되는 위원회들의 기능이 얼마나 축소되거나 폐지됐는지도 제가 살펴보고 나서 올해 국정감사 때 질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